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의 칠이래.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렇게래요. 그쵸? 자, 뭐 에프 칠의 값을 구하래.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러면 가정하고 풀어야 돼. 최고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식 가정하시고요. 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원래 b 이렇게 해도 되는데 b는 안 쓰고 뭐로 바로 해야 돼? 두 근의 곱이 칠이니까 칠 이렇게 바로 해도 되겠다. 그치? 자, 그리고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f알파 더하기 f베타는 삼이래. 어쩔 수 없어. 그냥 해야 돼. f알파 알파 제곱 플러스 a알파 플러스 칠 f베타 베타 제곱 플러스 a베타 플러스 칠. 두 개 더하라 그랬죠? 더해주세요. 더하면 삼이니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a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십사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할 수 있다. 뭐고요? 삼이고요. 알파 베타도 구할 수 있다. 일이고요. 그쵸? 자, 이거 가지고 구하면 되지. 자, 얘는 이거 제곱한 다음에 두 번 빼면 되죠. 그쵸? 자, 이거 제곱하면 구고 두 번 빼면 칠. 삼 에이 플러스 십사. 요게 뭐가 되게 하는 삼이 되게 하는 a를 찾으면 되겠다. 얘네 더하면 이십일이니까 넘기면 몇이죠? 마이너스 십팔, a는 마이너스 육. 자, 그럼 에프엑스 나왔네. 여기다 이제 뭐 넣기? 칠 넣기. 사십구 마이너스 육, 칠에 사십이 플러스 칠, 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알겠어요? 자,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삼 대 이일 때 라고 했어요. 어, 절대값의 비. 그러면 절대값이니까 뭘 좀 판단을 해줘야 되죠? 부호를 판단해야지. 아, 진짜 민준이랑 한번 하고 싶다. 아니, 준석이도 껴줄게. 너도 열심히 그러니까 이 새끼야. <laughs> 아, 미안해. 내가 놀리는 거 너무 좋아해. 아니, 솔직히 얘기해. 안 미안해, 이 새끼야. <laughs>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 자, 그러면 절대값 알파랑 절대값 베타랑 삼 대 이. 그러면 내항, 외항, 절대값 삼 곱하기 절대값 베타, 이 곱하기 절대값 알파. 자, 그러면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한번 구해볼까? n분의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오 이렇게 되네요. 그쵸? 자, 그리고 알파 베타도 한번 구해볼까? n분의 마이너스 이십사. 근데 m이 양수라 그랬는데, 그치? 자, m이 양수라는 거 보니까 얘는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네, 그치? 어, 이게 음수라는 건 알파하고 베타하고 부호가 같다, 다르다.
아, 다르다. 다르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된다. 삼 베타는 뭐고? 마이너스 이 알파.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나 여기 마이너스는 똑같은. 그치? 자, 그래서 이걸로 계산하면 되겠다. 한 문자로 바꾸는 게 좋으니까 베타를 바꾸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로 바꿔봅시다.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 넣을까? 여기다 넣어주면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면 이거 삼분의 알파 일 알파 되겠다. 그리고 얘는 이제 n분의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요. 얘 대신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파 제곱, 얘는 n분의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아, 뭘 정리하는 게 나을라나? 알파는 하고 바꿀게요. 알파는 n분의 마이너스 구 엠 플러스 십오, 이거를 여기다 쳐넣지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다가 제곱하니까 m제곱 마이너스, 아, 계산 족같아. 하기 싫다. 아! 구, 구, 삼, 이십칠, 이백칠십. 아하. 십오의 제곱, 육, 아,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인가? 아, 진짜 그지같이 나와. 아, 누구 같아. 아, 누구 같아. 아, 짠나. <laughs> 삼 엠 제곱을 곱할. 아, 더 거지 같아. 아, 씨발. <laughs> 아, 제곱인데 제곱은 아니었네.
저거 플러스 아니에요?
맞아, 플러스야. 나도, 나도 쓰면서 느꼈어. 이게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자, 그러면, 아, 씨, 삼을 곱해. 칠십이! 아, 족같아, 진짜. 원래 이런 건 욕 좀 해줘야 돼. 숫자를 좀 줄여야 되니까. 삼십육. 삼으로 나눌까? 구로 나눌까? 어, 구로 나누자. 마이너스 구로 나눌게요. 그러면 이거 구 엠 제곱 되고, 마이너스 구로 나눴으니까 삼십 엠인가요? 이거 구로 나누면 이게 이십오야. 이거 구로 나, 마이너스 구로 나눴으니까 사 엠 돼. 그러면 구 엠 제곱. 와, 진짜 짠나게 났어, 이거. 삼십사 엠 플러스 이십오는 영. 이거 뭐야, 이거. 아, 두 근의 한만 구하면 되네. 구분의 삼십사. 아싸, 다행이다. 아, 존나 거지같이 나오네. 계산이 맞나 모르겠다. 계산이 맞나 모르겠어. 뭐 나중에 계산 틀리면 니네가 다시 한번 해봐. 자, 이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고. 자, 에프 일이 마이너스 육일 때 에프 삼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분명히 이거의 두 근을 줬어요, 나름. 그쵸? 자, 그럼 이거 가지고 풀면 돼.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분명히 최고차항의 계수는 얘기 안 했으니까 a라고 붙여놓고 x제곱 두 근의 합, 두 근의 차, 두 근의 곱 요렇게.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나름 구할 수 있죠? 전개는 하고 싶으면 하시고요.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어차피 뭐만 구하면 되고 에프 일 넣어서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네요. a는 이고요. 자, 그럼 에프엑스 나오지? 자, 여기다 삼만 넣으면 어쨌든 정리가 되죠. 그쵸? 구마 삼마 삼마 삼 풀 일 이합 삼 육 얍 자 오 사. 알겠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를 알되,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이 차 방정식 이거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이것도 구할 수 있는 사실 방법이 되게 많거든? 되게 많은데 뭐가 제일 좋냐? 자, 여기가 알파면 여기도 알파에 관한 식이 좋아. 그럼 저 베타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뭘 이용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를 이용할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알파 베타는 몇이니까? 이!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이용해서 베타는 뭐예요? 이 마이너스 알파죠? 마찬가지 알파는 뭐니까? 이 마이너스 베타잖아, 그치? 자, 그래서 F 알파가 베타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는 거, 요 베타 대신에 이 마이너스 알파를 넣는 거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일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찬가지 F 베타도 원래는 뭔데? 알파 마이너스 일인데 알파 대신에 뭘 넣고 이 마이너스 베타를 넣으면 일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지, 그치? 그래서 한쪽으로 넘겨버려. 그럼 어떻게 되냐면 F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영, F 베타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일은 영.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 에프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이 뭐란 뜻이야? 알파 또는 베타란 뜻이네, 그치? 근데 두 근이 알파 또는 베타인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다며! 자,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는 똑같다는 보장이 없는데 여기 대놓고 얘기했어. 몇이라고? 어, 일. 그럼 쟤도 최고차항의 계수 일인데, 그치? 어, 그럼 그냥 바로 세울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근이 알파 베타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나오는겨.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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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자, 이제 뭐 두 근의 합 삼. 알겠어요?
자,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야, 이번엔 씨 원 제곱까지 해놨어. 그치? 자, 이것도 좆도 없어. 좆도 없다. 자, 얘는 노멀하게 풀 수 있어. 왜 노멀하게 풀 수 있냐면, 아, 뭘로 풀어주지? 이것도 풀 수 있는 방법 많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 한 가지 방법으로 올인 때리면 좋아하겠지? <laughs> 자, 야, 얘는 알파 제곱은 그냥 놔두면 안 돼. 왜 알파 제곱을 그냥 놔두면 안 되냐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몇 차가 돼버리니까 사 차가 돼버리죠. 그쵸? 그렇잖아. 사 차가 돼버리면 사 차 방정식으로 할 거야? 아닌데 이거 에프엑스가 이 차라며. 근데 어떻게 사 차가 나와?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거는 손을 좀 대야 돼. 그래서 알파를 집어넣어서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알파 제곱이 뭐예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그럼 마찬가지 베타 제곱도 뭐겠어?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이 차를 일 차로 바꿀 수 있으니까 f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는 뭐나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사 알파나 마찬가지고. 그럼 마찬가지 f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도 마이너스 사 베타. 그럼 안쪽으로 역시 넘겨놓으면 어떻게 될 거고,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알파. 근데 이것도 이제 익숙해지면 굳이 안 넘겨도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뭐의 근이야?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엑스는 영의 두 근이 뭐다? 알파 또는 베타다. 그치? 자, 그럼 알파하고 베타가 두 근이 이 차 방정식인데 얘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이에요? 일이죠. 그쵸? 자, 그러면 생각해봐. 요것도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일까? x자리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몇일까요? 그렇지. 왜? 제곱해봤자 어차피 일이니까. 그치? 자, 그래서 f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엑스는 뭐가 돼야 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돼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계산했을 때 누가 나와야 돼? p 플러스 q를 구해야 되거든? 참고로 p 플러스 q를 구하는 방법은 뭘 구하면 될까? 여기다 뭐 넣어도 p 플러스 q랑 비슷하게 나오지? 에프 일만 알아도 되지 않을까요? 맞지? 에프 일만 알아도 돼. 그럼 이거 굳이 정리할 필요 없어. x에다 뭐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만 대입하면 되니까. 그럼 에프 일 마이너스 팔 어허, 사, 마, 이 플러스 일! 이거 계산하면 이십일. <laughs> 자, 그러면 에프 일은 원래 뭐였죠? 일 플러스 p 플러스 q죠? 아, p 플러스 q 몇이겠다? 십이겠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고. 알겠어? 아, 존나 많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진짜. <laughs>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거의 한 허근의 알파를 가질 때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의 값을 구하라. 이게 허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애들이 뭐 하는 경우가 있냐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거든. 야, 그런다고 p가 나오겠냐? 야, 부등식인데 어떻게 p가 나와? 그치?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자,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는 걸 찾아야 돼. 자, 그럼 뭐 하냐면 알파를 넣어버려. 맞죠? 자, 그러면 알파 제곱은 하고 바꿔요. 그럼 p 알파 마이너스 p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지. 뭐 다 넘기면, 그치? 자, 여기다 뭔 짓을 하냐면 알파를 곱해서 알파 세제곱을 만들자. 그럼 알파 세제곱 되잖아. 그럼 p 알파 제곱 마이너스 p 플러스 삼 알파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이거 우리 많이 하던 계산이야. 어, 여기 p 제곱, 알파 제곱이 있다, 그치? 근데 여기 알파 제곱이 있는데 여기다 넣어버리자. 맞죠? 자, 그러면 이게 p제곱 알파 얘랑 묶으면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p 곱하기 p 플러스 삼. 이때 분명히 있어. p는 뭐다? 실수다. 그치? 근데 우리 알아? 알파 세제곱이 뭐가 돼야 된다고? 실수가 돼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생각해봐. 요거 있으면 돼, 안 돼? 알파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왜? 알파가 뭐니까? 허수잖아. 허수가 어떻게 실수야? 그럼 앞에 있는 게 뭐 되면 되죠? 그렇지. 알겠어요? 어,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게 하는 p만 찾으면 되는데 아씨 인수분해 안 되네. 근데 뭐 구하면 돼? 곱만 구하면 된다며, 그치? 그럼 여기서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삼. 알겠어요? 아, 씨발 마지막. 오. <laughs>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항식, 다음, 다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거. 아, 아, 아. 자, 요게 이제 가장 많이 애들이 병신짓거리 한 게, 어, 선생님 제곱 빼기 구니까 합차 쓰면 되지 않아요? 막 이딴 식으로 푸는 거야. 나올 리가 없지. 자, 구를 넘기세요. 자, 구를 넘기고 얘를 살짝 전개를 합시다. 그럼 어떻게 될 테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살짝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오, 플러스 구 이렇게 되지, 그치? 자, 그럼 요거 살짝 전개해보면 알지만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니까 플러스 사 되죠, 그쵸? 와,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이것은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인데, 자, 그러면 제곱이 제곱이랑 똑같으려면 둘 중에 하나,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자, 그럼 플러스겠냐 마이너스겠냐? 여기 대놓고 있다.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다 작다? 작다. 작으려면 마이너스지 뭐. 맞죠? 자, 그러면 굳이 에프엑스를 구하고 싶으면 x자리에 뭘 넣으면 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에프엑스가 나오죠. 그쵸? 자, 그리고 얘로 나눈 나머지가 이거가 되도록 하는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자, 일 차로 나눴지? 일 차로 나눈 건 대입하면 장대니까 뭐 찾으라는 거야? 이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육이 되게 하는 걸 찾아달라는 뜻이지? 그치? 그러면 그냥 넣고 하면 되죠. 그쵸? 에프 이 플러스 a 그럼 마이너스 x자리에 이 플러스 a를 넣으니까 일 플러스 a 되네. 얘가 뭐 되게 하는? 마이너스 육 되게 하는. 이거 넘겨주고 마이너스 날려버리면 일 플러스 a의 제곱이 뭐다? 사다. 그럼 뭐야? 찍어도 맞겠다. 일 플러스 a는 몇 또는 몇? 이 또는 마이너스 이. 자, 그럼 a는 몇 또는 몇? 일 또는 마이너스 삼. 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삼. 강의 자료 빨리빨리 해야지. <laughs> 이게 마스크를 쓰니까 단.